Get ready.
어이 보세요.
어이구 얘기하자마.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백업 되게 빠릅니다, 베어클로.
<laughs>
거기다가 버즈는 뒤쪽으로 잘 빠져줬습니다. 그 상태에서 버즈가 두 명, 세
아, 버즈 삼 킬,
야, 이거 보세요.
명.
사 킬.
야, 자, 지금 피닉스가 성공을 쓰기 직전이었는데 어 이거 타이밍이 굉장히 모호합니다.
버즈가, 예. 네. 그러니까 메인 쪽에 계속 있다는 이런 사인을 줘야 돌려도 통하는 거고, 아,
어우, 갓데드
오!
연계.
잘 들어갔어요.
타이밍.
그리고 다시 한번 삼 강까지 써가면서 마켓 바라봅니다.
스위치 깔끔하게 눌렀고 갓데드가
그리고 들어오는 길목에 함정까지.
있는 걸 알아요. 들어오는데요. 그대로. 아, 이제 한 명 남았네요.
데드예요 이거는.
아, 그대로.
예, 이러면은 뒤쪽에서 그쵸.
오!
오?
이런 것들이 있죠.
들어오지 마라.
예.
여기는 못 들어가요.
<laughs> 어, 일단 해리 선수가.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근데 수적인 열세 때문에 혼자 버티는 거가
아, 가...
아!
오?
우와, 이거 해리가?
이거 해리가 맞았는데도 두 선수까지 이제 동수를 만들어냈고요.
예.
해리는 일단 베스트 시나리오를 만들고 갔어요.
네.
가게는 이미 들어왔어요.
자, 봤어요, 눈으로.
그렇죠. 아, 근데 모르는 것 같죠?
콜 됐고요. 예, 이거죠.
아! 그리고 신더 선수가 마무리해주면서 아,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려놨습니다. 이 대 이입니다.
예, 이거는 들었기 때문에,
이거 어유
갓데드가
와!
오!
One tap!
아, 근데 이거를 잡아냈어요.
니트로.
셰리프로. 이거 기분
야, 이거는
우와!
나빠요, 이거.
대형 사고 날 수 있는 총기예요.
네.
네.
그리고 체력도 지금 임파 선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버즈니까요.
그렇죠. 이게 쇼 쪽으로 들어가는. 자, 역습.
그렇죠.
어, 한번 써주네요.
일부러 가는 척하면서 어 미스 샷 이러면은 못
자, 역습. 일단 가려줍니다만
아!
버티죠. 예.
줌바 놓치지 않아요. 그리고 정원 쪽으로 한번
와,
야,
날려줍니다.
임파!
자, 테렉스 마무리.
화끈하게 궁 세 개 다 썼어요.
네.
근데 문제는 스파이크 드랍 이거 잡히게 되면 한 번 더 잡히면은
시간 일단은 설치합니다.
야, 진짜 위기였는데.
네.
각 지워주면서 예.
아, 신더가 마무리하네요.
씨티에 백업이 왔다는 거 확인이 됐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해리가 돌고는 있는데
어, 일단 들어가요.
함정이 있어서 지금 오 테넥스? 이거 몰라?
아, 뒤에 있는데요.
어이구 문제는 이게 오포라서 예.
와, 이게 오퍼라서, 아, 그렇죠.
와.
이게 오퍼라서 쉽지가 않아요.
설치는 됐고 더군다나 B main에서 온 거 알아요 지금. 신더.
야, 이거 오퍼 떨구면 난리 나는데요, 진짜.
그러니까 차라리 피해주는 게 어떨지. 아,
월샷!
아,
이거
갓데드!
갓데드.
오퍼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와.
아, 봉쇄까지
아 그대로
봉쇄 오퍼에
버렸습니다.
기분 쪽입니다. 갓데드 선수 계속해서 칼랑 폭풍을 펴놓은 상태로
어 이거
네.
기다립니다.
버즈가 칼폭을 킨 거 봐서는 헤븐에서 상승기를 통해서 아마 메인을 보는 작업을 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정문 쪽 노릴 수 있어요.
질렀어요. 어 버즈!
버즈가 갓데드를 잡아냅니다.
예.
그리고
와, 버즈!
와 이거 버즈 찌르는 것 때문에 뚫렸어요 그냥.
와 마지막까지. 야 이거 retake가 완벽했습니다.
예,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베어클로의 오더가 되게 좋았던 건 뭐냐면은,
네.
알람봇이 있어서 이거 확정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노 swarm 때문에 제트를 제외한 나머지 인원이 못 들어와요.
아 이거는
제트를 제외한 나머지 인원이 못 들어와요.
예, 근데 오퍼 때문에, 그쵸?
네네.
예.
버즈의 저 오 초 빠른 백업 때문에.
인파?
어?
아 인트로.
와, 인트로 에임 좋아요.
신더 일곱 발 정리할 만하죠 충분히. 근데 백업 시간 백업 시간 백업 시간 뒤에서 와요?
근데 위치가
불안하죠?
어.
불안해요?
양각이에요. 이러면 아 그대로
불안해요? 아 인트로!
자!
인트로가 굉장히 좋은 아, 타이밍이었습니다.
예.
스위치 안쪽 깊숙이 통로. 어?
와!
아 인트로.
와 인트로!
야 이건 뭐 어,
야! 근데 문제는 갓데드예요. 갓데드, 오우! 갈 뻔.
안 아껴야 돼요 저런 거는.
자 일단 설치를 예, 하는데 성공했고요.
네.
양쪽에서 들어옵니다.
메인은 함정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버즈 선수가 빨리 깨고 들어가야 되는데
네.
아, 근데 근데 이게 줌바가 유리한 싸움이거든요.
줌바가 남아있거든요 메인에.
줌바가 위치를 설정을 본인이 하기 때문에.
어? 알고 있어요. 정말. 어?
우와!
와 버즈.
야!
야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섬광폭발이 캐리했어요.
이거 너무 좋아. 아
야, 저쪽에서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까 최고의 좋아.
와.
<laughs> 이 파트너십.
와! 야, 저 기가 막힌 타이밍.
예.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했고요.
와, 잘 접었어요.
신더 뒤로 빠집니다.
신도 잘 접었어요.
어, 갓데드 에이스 만들어내나요?
와!
한 명 남았습니다.
일 대
시간, 시간,
시간만 시간만
일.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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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시간.
아우, 맨!
뛰어야죠. 그쵸 이거예요.
자 갓데드 이거 어떻게 되나요?
야!
시간만 끌면은 갓데드!
시간은 일단 먹고 이겼는데요.
아 갓데드 에이스!
갓데드 에이스.
갓데드 에이스!
이거 숏라인 이렇게 쭉 빠져버리면은 쉽게 들어가는데요? 이러면 아예 내주고 retake 완벽하게 할 생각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본인들이 잘하는 거 하겠다.
스킬 괜히 낭비하지 말고.
일단 내줬습니다. 그리고 살짝의 피를 좀 깎아놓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 별 피해가 없네요.
어차피 nanoswarm 위치. 네, nanoswarm 위치 자체가 아예 리...
와!
야 갓데드 다시
야!
와우!
한번! 하지만 이 킬로 마무리.
예. 근데 저것만으로 다 했죠.
끝나. 네, 이거 사실 갓데드가 이 킬 하는 순간 끝났어요, 사실.
네.
야, 근데 저는 그 대진표 보고 그룹 A가 죽음의 조인가 그랬는데 그룹 B가 저 제가 보기에는 <laughs> 여기 비전 스트라이커즈까지 있는 거면은 야,
이거 오퍼는 그냥 어, 주워 오나요?
빡빡합니다.
아, 어차피 다음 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니까 쓰겠다.
네네.
천천히, 아예 천천히 하자.
자, 그러면서 오 대 육입니다. 헨토리 준데찡 여기야. 자, 계속해서 오퍼를 통해서 바라봐주고 있죠.
근데 여기는 모르죠.
아이고,
예.
예.
야.
여기는 모르죠.
일단 B main 무혈 입성을 합니다.
일단 뭐 열어둔 것도 있지만 보통 이제 궤돌격이 있는 턴에는 백포튼 잘 안 있으려고 하는 또 수비 심리도 있어가지고요.
어?
오퍼 있다는 거.
이렇게 아 이거는 약간
어, 미스샷 이거 너무 크죠.
어?
미스가 났네요.
잠시만요. 이러면은 안쪽에 사이트 안에 갇히게 돼요.
아 하지만
와.
사이트 안에 갇히는 거라서.
이거 무마를 했어요.
오.
무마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 알았는데요. 아 그대로 징스가 마무리하면서 전반전 그대로 햄토리 준데찡이 가져갑니다.
야. 와, 근데 이거 진짜
갓데드 매치
자, 이거 어
예.
포인트인데요. 이거 잃으면은 굉장히 손해가 큽니다.
A main 쪽에 사운드 많다라고 지금 콜 때문에 B main도 그냥 빠져버린 것 같거든요.
네네. 자, 인트로 일단은 들어와 봅니다. 나무 쪽 확인해주고 사이트 그냥 깊숙하게.
예. 이렇게 되면은 봉쇄를 진짜 retake를 빼는 용도로 써야 되는데 사냥꾼의 분노를 같이 들고 있어가지고 진짜 서로 못 눌러요 지금.
음, 네.
이게 맞고요.
와, 근데 해리의 위치를 과연 알까?
그래서
자, 해리.
야, 하나.
해리는 그래도 중간에 허리 끊어주고 시간 끈 것만으로도 일단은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주춤하죠.
어, 야, <laughs> 야, 자, 예,
그러면 아 이거 이거 아이 두 선수 너무하네요.
청소기 가동.
고객님, 고객님, 저는 오딘이라 괜찮아요.
예. 아, 여기 청소업체 부르신 분 딱 밀어버렸어요 그냥.
예, 예, 정말 그 전 보도블록부터 갈아서 들어갔습니다.
그쵸.
예,
예. 이거는
두 선수의 오딘. 아이 너무 무섭네요. 신더 선수, 임파 선수 모두 오딘을 들고
이거는
예.
나왔어요.
애초에 나올 선수를 잡겠다라는 마인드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예,
<laughs>
아, 이거 위험한데요?
아 이거는 <laughs> 아
예.
예, 달콤한 유혹.
제대로 발각이 됐어요. 자 이러면 월샷.
아, 이거는 아, 찍히면 큰일 나요.
아우 아파요 이거.
찍히면 큰일 나요.
예. 이보세요
어우!
오!
이보세요 이보세요. 야 뭐예요 이거.
아! 필! 필!
야, 진짜.
이거 지금 왼쪽 위에 보시면 체력이 차 있는 게 아니고요.
야,
없는 거예요, 킬조이가.
예.
야,
없어요.
쓱 치면 가요. 아,
아 징스
아,
찡스!
징스.
결국 저 봉쇄는 못 눌렀어요.
예, 이럴 거면은 로비 느낌으로다가 그냥 가기 전에 한번 쓰고 가는 게,
<laughs> 에이스?
예.
예, 필이에요. 진짜 일이에요.
어 말 그대로 일이네요. 자 봉쇄.
예, 여기 나 여기 있다.
어차피 끝.
칼! 아, 줌바!
<laughs> 자 줌바가 결국에 해, 칼로 어, 마무리를 지어버립니다.
줌바 승리.
줌바 승인가요?
예, 줌바 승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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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아.
줌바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피킹 싸움에서 계속 싸우면 어 지면은 이거 일 세트의 악몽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아 갓데드까지 이러면 욕탕 쪽으로 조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여기서
자 그리고 뒤쪽 해리 갓데드. 하지만 해리가
아, 그래도 일 일 줌바까지 잡는 에
아 하지만 줌바가 트리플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카메라가 서로 지금 B main에 걸려 있었는데 과감하게 전진을 하죠.
야 하지만 버즈.
일단 B main은
네, 이제 욕탕 쪽에서 더 이상 나오지 못하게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는 거 다 알아요.
A에 기다리고 있죠. 아,
아, 야 이거는 아
와!
아 버즈 과감했죠 이거는.
버즈
야, 근데 예, 버즈 너무 잘했고 갓데드도 그 와중에 에임을 구십 도까지 틀긴 틀었어요.
복수해버립니다. 예. 자 명수가 같아요. 이 대 이고요. 그리고 위쪽에서 다시 한번 버즈 트리플 킬 설치가 됐습니다.
자, 설치돼야 돼요. 설치돼야 돼요. 네.
그리고 오퍼기 때문에 빠진 거는 알 거예요. 근데 여기 오!
어, 잠깐만요. 먼저 에임. 아, 이거 못
야, 해리.
아!
놓쳤어요.
아,
찍어 누릅니다.
아!
잠깐 빠진 사이에
아, 인파가 근데 너무 아 늦었어요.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예, 궤돌격 때렸는데 아!
네, 아
부족했던 크레드의 격차를 좁힐 수 있는 중요한 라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베어클로. 안 되죠 이거는.
이거 예, 순간이동기 타려고 최대한 예, 시간 끄는 거고요.
예, 몰래 몰래 해체해볼까 했는데 시간이 이미 안 된 상태였고,
섬광 한번 쓰면서 구슬까지 챙겨줍니다. 그리고 버즈가 나오는.
와, 버즈 끌어치기 완벽하게.
아,
야, 이거 너무 좋은 한 쌍.
이러면은 그리고 박스 안에 돌리면 되죠 이러면.
맞습니다. 안쪽! 하지만 줌바 기다리고 있어요. 음, 네.
일 킬은 네.
생각보다 백업 진짜 빨랐거든요.
오, A 사이트에 설치가 되면 이번에도 역시나 좀 세이브를 진행을 해야 될 수밖에 없, 없겠는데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베어클로 이스포츠 어우, 기세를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연승을 이어가네요.
근데 여기를 봐야 돼요.
와, 이거 또 밀었어요.
갓데드가 봐야 됩니다.
네.
예, 충분히 여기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뒷그림까지 보면.
어!
램프는 먹혔지만 목욕탕은 지켜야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뒤에 뒤에 어우, 이거 뭐
돼요.
카메라 찍혔어요, 찍혔어요.
일단은 확인했는데 이러면 찍히는데 여기 되나요?
아, 다행히. 아, 아늑,
와,
야, 여기 <laughs>
아늑해요, 아늑해요.
야, 저기가 안 닿았어요 지금.
오, 예.
가테드가 잡았어요, 해리를.
야, 기가 막힌 장면.
야, 이러면 예, 서로 교환이 되면서 삼 대 이까지 끌고 왔습니다. 베어클로가 한 명 더 많아요.
아, 근데 목욕탕을 잡고 있는 게 커요.
줌바가 한 명 더.
오, 일 대 일 대 일.
자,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일. 아,
야,
아,
그대로.
테넥스 사케.
테넥스.
야.
그렇죠, 이거는 어떻게든 써서 막아야 되는 상황이
아, 버즈. 하지만 신더의
아하.
됐어요.
버키.
감옥 감옥
위치가 모두 찍혔습니다.
위에 있다는 거 알아요, 이거.
네.
백사도 알 거고요.
와, 이거 그대로 그냥 한 명만 남겨요. 줌바 선수 하나 남았습니다.
아,
그대로 베어클로 이스포츠가 전반전 구 대 삼으로 여유롭게 마무리 좋아요.
등 뒤를 돌리면서 가는 센스까지.
이게 화력이 부족하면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사이트를 하나 지우거나 전진을 하거나 숫자적 우위를 점하거나. 근데 후자를 선택을 한 건데, 아, 줌바 화재, 예,
줌바가 스팅어로 너무 잘 막았는데 가나.
네, 총기는 못 가져갔고 정리.
아, 네.
그러니까 우르르 갈 거예요, 이거 우르르. 그렇죠, 빼야 돼요, 이거 버즈.
자, 버즈 램프로.
아, 근데 램프 위험, 램프 근데 약간 위험해요.
근데 이 정도 거리는 스팅어가 우르르 갈 수 있는데,
램프 하나!
와!
근데 너무 따로 가는데요?
그리고 아, 하지만
아, 징스!
아, 직스 하나. 일단 하나는 성공.
스팅어에게 형이 완성됐어요.
예, 완벽하게 에워싸였다.
네. 네. 아, 찍혔습니다. 그리고 나가는 거 보이죠? 인트로 선수가 줌바 선수 마무리 지어주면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베어클로 이스포츠.
네. 제트 시선 끌고 결론을 줘야 되는데, 아!
야, 근데 기다리고 있었어, 인트로가.
근데 문제는 메인에 두 명, 메인에 두 명, 메인에 두 명이
한 번 더? 어, 인트로. 아,
잡았냐면 데미 장식의 피해를 안 입기 위해서 직접적인 각도보다는 정원 쪽으로 많이 빠져있던 거.
어, 예.
드론까지 확인해 주죠. 오퍼 확인했어요.
<laughs>
이러면은
아, 정말 할 일 다 했다 너.
있다.
야, 정말, 야, 올빼미 들어오나.
예, 아, 우와!
<laughs>
<laughs> 어, 근데 갓데드가 버즈 선수를 잡았어요.
오퍼가 네, 오퍼가 있는데도 좀 이거 무리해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연막을 썼다고 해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예. 어, 가나.
와,
가나 좋은데요?
이거는 약간 흔히 말해서 brain stop이라고 해서 이거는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 같은데요?
가나. 예.
머리가 멈췄어요 지금.
네.
예.
자, 들어오는데요.
아,
어우,
<laughs>
함정!
위치.
이거
해리 원에이의 함정!
예,
갓데드.
여기 없었거든요 이때까지.
원웨이에 진짜 이거, 와!
와, 와, 해리!
야, 이거 아까부터 없던 것이잖아요.
자, 이건, 이건, 잠깐만요.
브레인스탑 이연속 아닌가 이 정도? 아니 one way가 깔렸는데
자,
아 이거는
저거를
해리!
배송 완료.
자, 해리 인트로 인트로.
그리고 어?
어, 어, 어.
일단은 해리 안 주려고 해리 안 주려고 와.
아,
아, 끝까지 안 주네요.
예.
자, 십삼 대 오입니다. 아, 이러면서 앞선 경기에서의 뭔가 화력을 이번 바인드에서 제대로 해낸 베어클로 e스포츠입니다.
에.
Get ready.